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여러분들 마블 퓨처파이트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닥터 스트레인지 투 영화 때문에 굉장히 마블 퓨처 파이트가 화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닥터 스트레인지 투 업데이트, 메인 업데이트 끝나고 추가 첩보 소식은 아마 다음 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또 방심은 과학인 것 같습니다. 오늘 금요일날 갑자기 뜬 다음 추가 업데이트의 첩보 소식, 바로 닥터 스트레인지 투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의 추가 업데이트 소식이 공개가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닥터 스트레인지 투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 이 차 추가 업데이트 첩보 소식을 보면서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를 접하게 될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를 준비하면 좋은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저희 개인적인 생각과 그리고 레딧에 올라온 정보를 가지고 얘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무조건 정답이 될 수 없고 오피셜이 아닙니다. 재미로만 그리고 참고로만 하셨으면 좋겠고요. 첩보 소식은 오피셜로 떴기 때문에 그건 믿으셔도 되지만 그 외에 제가 하는 내용 그리고 레딧에 관련된 내용은 굳이 믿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걸러서 들으세요. 자, 일단 첩보 소식 같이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일단 한번 같이 보시죠. 어? 좋습니다. 굉장히 짧게 지나간 내용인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이번 첩보 소식에 대한 내용은 아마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의 추가 첩보 소식, 한마디로 한 달 내내 닥터 스트레인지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에 관련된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 업데이트의 첫 번째 주자 바로 모르도가 등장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모르도 같은 경우에는 뭐 영화를 보신 분들만 아실 수 있겠지만 뭐 비중은 뭐 알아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르도 같은 경우에도 뭐 요번에는 티어 쓰리라든지 그런 문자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 뭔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혹시라도 제가 놓치고 있는 뭐 티어 쓰리 뭐 힌트가 있다라면 댓글을 통해서 알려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과연 이번에 모르도가 떡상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새로운 유니폼이 나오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모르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기존에 있는 모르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쓰레기, 정말 하등 쓰지도 않는 그런 캐릭터였거든요. 그런데 원래 얘가 유니폼이 있었어요. 다 무비 닥터 스트레인지가 있었는데 기존에 있었던 유니폼이 원래는 에너지 공격력이었단 말이죠. 그리고 그나마 쓸만했습니다. 그런데 유니폼이 나오면서 무비 닥터 스트레인지가 나오면서 물리로 바뀌어요. 거기에다 정말 쓸모가 없는 메커니즘 갖고 있어서 너무나도 안정성도 결여돼 있고, 아마 마블 퓨처 파이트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이 유니폼을 입고 모르도를 쓰시는 분들은 거의 못 보셨을 겁니다. 왜냐? 유니폼을 입혔는데 쓰레기가 되거든요.
그래서 모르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불쌍맨이 아닌가 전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그래도 모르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접근성이 좀 괜찮은 캐릭터로서 뭐 섀도우랜드 한 층은 충분히 돌 수 있는 그런 캐릭터죠. 그래서 얻기도 좀 편하고요. 선택권에서도 나오기도 하고 지원 상점에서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접근성이 괜찮아 보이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모르도를 요번 영화를 보고 감명 깊게 보신 분들, 아니면 모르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키워보시는 게 정말 좋겠다라는 생각이 일단 들고요. 모르도 말고 그럼 다음 추가 첩보 소식엔 누가 나올까요? 지난 영상에서 제가 한번 힌트를 한번 공개해드린 적이 있는데, 바로 레딧 사이트에서 데이터 마인이 공개하는 핑크자가 이런 댓글을 쓴 적이 있습니다. 클레어와 모르도 그리고 캐실리우스 및 에이션트 원에 대한 최근 모델 편집이 있었다라고 공개를 한 상황이에요. 그것도 무려 구 일 전에요. 그래서 이번에 핑크자가 말한 대로 모르도에 대한 첩보 소식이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아마 클레어 또는 캐실리우스 그리고 에이션트 원이 이번 추가 업데이트에 관련된 캐릭터들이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 모르도가 이미 유니폼이 나온 마당에 캐실리우스, 에이션트 원 이렇게 진행될 수 있겠다. 그리고 클레어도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 생각도 좀 듭니다. 메인 업데이트에서는 티어 쓰리 웡만 나오고 아메리카 차베즈는 이미 각성이 있는 캐릭터였어요. 그래서 아마 클레어 또는 캐실리우스 또는 에이션트 원 또는 모르도 이 네 명 중에 세 명이 각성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생각을 좀 하는 편이에요. 클레어에 대한 모델링 변화가 있다고 하니까 클레어에 대한 유니폼 뭐 변화도 있을 수 있겠다고 하지만, 클레어 같은 경우는 난입캐다 보니까 아무래도 각성캐 내주긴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이제 넷마블에서도 이제 수익을 창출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클레어 같은 경우에 난입해서 얻기 힘드니까 얘를 각성으로 내주면서 만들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좀 들거든요. 그래서 클레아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클레아보다는 에이션트 원이 조금 더 각성에 좀 가깝게 나오지 않을까 전 개인적으로 예상을 합니다. 에이션트 원 같은 경우에는 초보분들도 좋아하시고, 그리고 기존 유저들도 많이 키우고 있는 리더, 그리고 버퍼 효율을 갖고 있고 회복도 갖고 있는 캐릭터라서 정말 팔방미인 캐릭터거든요. 그래서 안 갖고 계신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에이션트 원의 각성, 그리고 모르도, 그리고 캐실리우스 이 세 명의 연관점, 바로 뭐 카마르타지 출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렇게 세 명이서 각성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지만, 이번 각성은 그렇게 강력해 보이지 않는 각성 무리가 아닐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차라리 그렇게 생각하면 클레어 각성이 나을 수도 있어. 거기에다 이제 웡이 이제 티어 쓰리가 나옴으로 인해서 마법사, 한마디로 마법사 특성에 갖고 있는 버퍼도 나왔기 때문에 에이션트 원이 각성이 됨으로써 굉장히 괜찮은 리더도 가능해서 에이션트 원, 닥터 스트레인지, 웡 이렇게 해서 마법사 메타도 나올 수 있겠다는 생각도 조금은 들고요. 어찌됐거나 이제 닥터 스트레인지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에서 뭐 등장할지 안 할지는 뭐 영화를 보셔야겠지만은 관련된 캐릭터들이 나오는 업데이트가 나온다는 건 굉장히 좋은 느낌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지금 닥터 스트레인지가 너무나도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 supporting을 웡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에이션트 원의 각성은 무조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새로운 유니폼 내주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어떻게 내줄까? 무슨 모델링으로? 유체 이탈? 자, 오늘은 새롭게 첩보 소식이 뜬 닥터 스트레인지 투 멀티버스 오브 매드니스의 추가 업데이트 상황을 보면서 어떤 업데이트가 될지를 한번 씹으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일단 공개된 게 모르도라서 좀 말을 좀 아껴야 되는 부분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 뭐 클레아가 업데이트가 될지 아니면은 캐실리우스 또는 에이션트 원에 대한 첩보 소식이 뜰지 잘은 모르겠지만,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번에 토요일날 나왔다는 건 아마 다음 주 목요일 또는 다음 주 수요일쯤에 업데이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첩보 소식이 낸 것 같아요. 그래서 월요일날 또 추가 첩보 소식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 화요일날 상세 공지가 나오고 수요일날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그런 수순으로 밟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런데 이번 업데이트 같은 경우에는 닥터 스트레인지라든지 웡이라든지 이미 처음 시작부터 빵빵하게 업데이트가 진행됐거든요. 거기다 완다까지 했기 때문에 이번 업데이트, 메인 업데이트에 정말 힘을 많이 실어줬고, 뭔가 추가 업데이트에서는 많은 기대를 받지 못하는 그런 느낌이지 않나, 조금은 뭔가 용두사미의 느낌이 나는 그런 업데이트라고 개인적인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그럼 추가 티어 쓰리는 그린고블린 아니겠지. 아.